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입니다. 피엠 사업으로 성장하시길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셨다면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저 역시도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생각해보면 분명히 이 사업에 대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 대한 비전은 보이는데 이걸 누구한테 전달을 해야 될까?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해야 될까? 이 부분을 가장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업을 진행하려면 제품이든 사업이든 전달할 상대를 정해야 되잖아요. 보통 대부분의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는 이 명단 작성을 많이 해요. 이 깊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들이 말하는 명단 작성은 나의 가족이나 친구 같은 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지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이 많은 시스템 교육으로 인해서 이때 나는 동기부여도 어느 정도 되어 있고 마음이 급한 상태예요. 왜? 교육받으면서 성공한 사람도 봤고 여행 다니면서 즐거워하는 사람도 봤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 사업을 제대로 인지하지도 못한 상태에서 전달만 하게 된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가 미흡하고 결국 상처로 남아서 전, 이게 꺾이는 분들이 많아요. 저 역시도 처음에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하고 지인한테 전달을 했는데 이 생각지 못한 질문을 받게 돼서 뭐 당황하고 횡설수설했던 것 같아요. 나 자신이 이 사업을 제대로 인지하지도 못하고 설명을 제대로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야, 그 정도 친하면 나를 봐서라도 하나 사줄 수도 있지라는 서운함이 들었던 때가 있었어요. 제가 부족했던 건 생각도 안 하고. 근데 지금 보면 그런 그때 저와 같은 비슷한 사례들을 심심찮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온라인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불특정 다수분들에게 오는 전화를 받다 보면 특히나 피엠은 유독 앞뒤 없이 좋으니까 먹어봐, 돈 되니까 사업해봐 하시는 분들이 유독 많아요. 그래서 하도 좋다고 얘기하니까 소개받은 이분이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얼핏 알아봐요. 알아보니까 제품이나 사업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못 믿어워서 저 같은 오래된 사업자를 찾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피엠은 제품력이 워낙에 받쳐주다 보니까 처음에 뭣도 모를 때 소비자가 한둘씩 생겨나기도 해요. 근데 이 소비자가 조금씩 생겨나는 게 어쩌면 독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사업을 위해서 개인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네트워크는 하는데 마케팅은 그렇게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 내가 이 네트 사업을 하고 있고 나의 사업 확장을 위해서는 네트워크와 마케팅을 같이 하셔야 돼요. 계획하고 실행하고 홍보하고 판매하는 이런 것들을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네트워크와 마케팅이 플러스되면 사업에 확장되는 건 당연한 얘기겠죠.
다시 돌아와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럼 뭐부터 시작하지라고 어떻게 하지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타겟팅이에요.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무작위의 명단이 아니라 내가 전달하는 상대가 있다면 그 상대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해보세요. 무엇이 필요한 사람인지 니즈를 먼저 고민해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고객의 요구와 욕구를 이해하셔야 그것에 맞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소비자가 건강에 어떤 부분을 고민하고 개선하고 싶다면 그것에 맞는 제품을 선별하고 레시피를 만들어서 해결해줘야 되는 거고, 사업자라면 어떻게 일을 해나갔을 때 본인이 가진 역량보다 빠르게 결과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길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타겟팅이 정해지면 가치 제안을 명확히 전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가 관계 구축인데 바로 신뢰예요. 생각해 보세요. 평소에 연락도 잘 안 하는 사이에 갑자기 연락해서 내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는데 도와줄 수 있어? 사줄 수 있어? 이게 되냐는 거예요. 되더라도 한 번 먹고 떨어져라, 뭐 이런 일회성 요구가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어떤 거래를 요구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계로 신뢰도를 쌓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랜만에 만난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 아무리 좋은 제품과 비전 있는 사업을 전달하더라도 전달력은 당연히 없겠죠. 마케팅에서도 접촉 빈도수가 올라갈수록 소비자의 반응 확률이나 구매 전환율이 높아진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접촉의 법칙이라, 법칙이라고 하는데, 반복된 접촉이 나와 나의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쌓는 데 반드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신뢰를 쌓아가는 관계를 만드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만날 때마다 제품이나 사업 이야기를 해야만 결과를 얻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일상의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의 관심사가 건강인지 돈인지, 그리고 그가 중요시하는 가치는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에게 맞는 정보로 전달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세 번째는 학습인데, 앞에서 말한 대로 타겟팅을 정하고 관계로 신뢰도도 높아졌다면 이때 미팅을 진행하면서 결과를 가져가는 결, 이 결과를 만들어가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미팅은 정보 전달이 가장 중요해요. 근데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한 초기 사업자에게는 이 제품이든 사업이든 전달을 하는 게 당연히 버겁겠죠. 사업 초기에는 스폰서의 도움을 받는 게 맞지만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내가 모든 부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업에 대한 매뉴얼을 잘 알고 있는 롤모델을 정하고 메시지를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도록 학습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스폰서와 내가 속한 그룹이나 시스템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특히 네트워크 사업이 처음이라면 혼자 하는 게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똑똑하고 아무리 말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기승전결, 이걸 잘 모르면 매뉴얼이 매끄, 매끄럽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나의 롤모델이 되는 스폰서가 어떻게 미팅을 진행하는지 학습이 되셨다면 그 속에서 내가 무엇을 알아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 답이 나오게 돼요. 당연히 제품을 알고 사업을 이해하는 건 가장 우선순위가 되겠죠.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뭔가 이루고 싶다면 공부는 당연한 얘기가 되는 거죠. 뭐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다들 아시리라 생각되고, 다만 내가 학습을 한다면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간결하게 명확하게 정리가 돼야 돼요. 이 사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막 던지는 거는 지속성이 무조건 낮아요. 이게 뭐부터 하지라고 했을 때 타겟팅을 정하고 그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와의 관계, 신뢰도를 형성하고 미팅을 성공적으로 가져오기 위해서 학습하는 게 우선이 된다면 초기 사업자로는 아주 훌륭한 자세라고 봐야죠. 이 칠 년 동안 피엠 사업만 한 제 입장에서 보자면 지속적인 학습과 개선이 있어야 발전이 있는 것 같아요. 실패 사례에서 거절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전략을 수정해 나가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우리 사장님들에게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모든 네트워크 초보 사업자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저와 피엠 사업을 통해서 단계 단계 이루어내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연락주세요. 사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프리미엄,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